자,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레벨 이 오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에이비 대소관계 밝혀져 있고 A 대 B가 삼 대 사로 밝혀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A, B, C 점들이 어떤 함수들의 교점인지 나와 있고 A, B 대 B, C를 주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당연히 이제 B가 제일 크니까 제일 증가율이 방해되는 형태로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 증가율을 가지고 있는 게 로그 에이엑스. 자, 그럼 잡아주자. 일단 y값 이라 그랬으니까 이 x는 사일 거고, 자, 그 다음에 점 b는 이렇게 교점이거든. 그럼 로그 에이엑스가 이가 되려면 x값이 a제곱이죠. 자, 여기가 a제곱입니다. 그 다음 y값 이가 되려면 이쪽은 b제곱이네. 자, 그 다음 문제에서 여기가 이제 삼 대 이라는 게 밝혀져 있는 건데, 자, 식 쓰기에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보다는 요 사를 가지고 통일해서 a제곱 마이너스 사에 b제곱 마이너스 사가 좋아 보이거든. 자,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 대 a제곱 마이너스 사는 오 대 이로 쓸게요. 자, 식 간결하게 하는 건 뭐 별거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a는 삼 케이, b는 사 케이로 보시면 되겠지. 자, 넣어서 계산해주면 이게 지금 십육 케이 제곱이겠죠. 두 배 해주면 삼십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팔. 얘가 지금 구 케이 제곱이겠죠. 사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. 그러면 십삼 케이 제곱이 십이가 돼요. 자, 그래서 케이 제곱이 십삼분의 십이다. 근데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게 이제 a제곱 플러스 b제곱, 즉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십육 케이 제곱이니까 이십오 케이 제곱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답은 삼백십삼이겠네요.